안철수 의원이 이재명을 비난하자 팩폭 날려준 김준형 의원.
지난 금토일 외교부 장관님 일정을 보니까 그렇게 특별한 중요한 일정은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라도 좀 더 빨리 가셨으면 지금 정말 악취와 그 곰팡이 나는 어 그런 환경에서 고통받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삼백 명 어 하루라도 빨리 그 다시 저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조치가 가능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장관께서는 헌법상 공무원의 의무가 뭔지 아십니까?
네, 국가의 공복으로서 어, 그 국가 국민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헌법 칠 조 일 항 보니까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그렇다면 대통령의 헌법상 의무는 또 아시는지요?
네, 네,
예, 저 헌법 제육십육 조 제이 항 보면 대통령은 국가의 독립, 영토의 보전, 국가의 계속성과 헌법을 수호할 책임을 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또 외교부 장관께서 이런 헌법적인 가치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 게 이번 사안입니다. 어, 그래서 정말 국민을 지키려는 책무를 방기한 거죠. 그리고 더구나 우리가 칠백조 정도를 미국에 투자를 하면서 어, 비자라도 사실은 받아냈어야 되, 됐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이 드는데 장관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는 어, 사건을 접한 즉시부터 어, 대통령실에 보고해서 안보실과 외교부가 아주 긴밀하게 협의하면서 어, 각 그 부서별로 미국과 소통을 긴밀히 하고 어, 필요한 조치를 그 받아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현재의 상황을 만들어낸 것이고 또 어, 비엔나 협약을 근거로 해서 우리 워싱턴의 총영사가 즉시 가서 어, 영사 어, 접견을 이미 마쳤고 그런 상황에서.
예, 예, 그 정도 말씀하셨으면 됐고요.
저는 정부에 비판하기 전에 먼저 좀 아쉬운 말씀 드리겠습니다. 미국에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우리 정부만 때리고 트럼프의 경고다. 동맹 붕괴시켰다. 이거 국민의힘께서 나온 대부분의 평가입니다. 공항은 미국의 짓이지요. 이 트럼프의 경고라니요. 트럼프의 깡패 짓입니다. 뒤통수 맞은 사람이 잘못한 겁니까? 뒤통수 때린 것이 잘못한 겁니까? 똑바로 합시다. 제가 선택적 기억 상실증에 걸린 분들에게 과거를 말씀드릴게요. 바이든 정부 때 조지아, 조지아, 조지아. 아주 신이 나서 미국 상원 합동해서 회의 연설했어. 두 번, 세 번 얘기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리고 옆에 보십시오. 우리 국민들. 중범죄입니까? 저렇게 만든 게 뭐냐? 미국에 그렇게 투자하면서 단 하나 받아내지 못하고 칠천오백 달러씩 전기차에 보조금 나오는 것도 못 받고 아메리칸 파이만 열창했습니다. 그 결과가 이겁니다.